아, 이재환 목사님 축하드립니다. 아, 지난 사월 이십일일 아, 청주 여자 소년원에서 뜻깊은 일이 있었습니다. 아, 그 원장 선생님 그리고 또 직원분들이 목사님 사역 사십 주년 어, 감사해서 이렇게 감사패 드리는 장면, 어, 저도 너무 감동입니다. 아, 저도 사실 이재환 목사님 스물다섯 살에 처음 뵀습니다. 아, 사실은 제가 청년 때 이렇게 그 사랑 나눔이라고 하는 문서 잡지를 만들어서 아, 이걸 소년원 아이들에게 좀 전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시작했는데 벌써 저도 삼십일 년 옆에 같이 있습니다. 육거리에 있는 작은 나무 교회 개척했을 때 사역 가까이에서 배웠고 늘 복음에 대한 그 열정, 저에게 큰 감동입니다. 한 번은 사모님께서 목사님하고 통화를 하려고 했는데 출타 중이라서 영 연락이 되지 않는다. 그때 목사님 경상도에 계셨는데 그 애니콜 <laughs> 이렇게 산악지역에서 이렇게 잘 터지지 않았는데 어떤 아이가 전화를 해가지고 전도사님 저 힘들어요. 어, 그때 이 기적적으로 이게 터져가지고 그 시간에 목사님께서, 그땐 전도사님이었죠. 그 아이를 만나고 취업을 알선해주고 그 일이 있고 나서 터지지 않는 곳에서 전화기가 터져가지고 아, 나는 천상 소년원 사역자인가 보다 하시던 말씀도 기억이 납니다. 또 안양에서 고봉중학교에서 소년원 체육대회가 있었을 때 아, 그때 아, 이 봉고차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위험하다. 아니나 다를까 저희 그 그때 목사님하고 교사들 아이들 위문하러 간다고 막 그냥 <laughs> 봉고차에서 <laughs> 연기가 <laughs> 나고 어, 그때 참 아찔했었는데 그래도 그 아이들 만나겠다고 가셨던 그 모습 어, 정말 선합니다. 어, 목사님 사십 년이고 저도 삼십일 년 세월길 어, 또 주변의 동역자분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또 저희 교회에서도 같이 많이 협력해 주셔서 어, 교사가 되어주고 또 후원자가 되어준 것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저도 소년원 사역하면서 꿈이 있는데 제가 스물다섯 살에 청소년 아이들을 그때 만나니까 다들 동생 같았습니다. 어느 순간에는 제 자식 나이 정도 되고 지금은 뭐 사실 제 조카 정도 됩니다. 그래서 제 마음 가운데 나중에 이 손자, 손녀 같다는 그 느낌 들 때까지 사역을 끊임없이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바람도 있습니다.
어, 저는 사실 어, 역사적인 인물 가운데서는 계백장군을 좋아합니다. 어, 성경의 인물 가운데서는 다윗 왕을 어, 제가 좋아하고, 그런데 동시대 사람 가운데서는 목사님을 제일 존경합니다. 목사님, 작은 나무 교회지만 이 땅에서 작은 나무지 주님 나라에서는 가장 큰 나무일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또 목사님 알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진심 어린 감사 고맙습니다.